금방 민폐
내가 분명히 한대 했잖아 그래.
아
나 홍단한다고 그 선언했는데 니가 벌써
근데 그 자식 그거 안 할 수가 있나?
너 나, 너, 너 아직
그 참, 두 번째 참정인데.
야, 홍, 홍단한다 했는데 고원을 하고 있어.
몰라.
개무시하고 <laughs> 하니까 그렇지.
아니, 거짓말로 들었지?
영화 언제 보러 가?
영화가 아직 안 따졌다 엄마.
영화,
저 개하는 소리하고.
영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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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화.
이게 두 장 두 장이라서 안 하려고.
진짜 짜증난다.
섞어라, 섞어.
아니 저 섞어야지. 그,
섞으란다.
뭐 됐다.
아, 안 섞는다.
내가 뭐 기대 기대긴데.
길이지 기러기가. <laughs> 야, 이 심한 거 아이가 이거 진짜.
저리 진짜로 뭐, 저 무당을 해갖고 뭐,
음, 너무하네.
좋네요.
너무하네.
진짜로 저렇게 되는지 몰라.
좋네요.
그러니까
너무하네, 너무하네, 진짜.
난 지- 저거 믿지가 않는다.
맞죠?
누가 말을
너무하네요.
그거 안 믿으면서 뭐 뭐 구슬 말로 보러 간다.
저기 차려놓고
아, 뭐?
내가 국 보러 가겠다.
내가 아까전에 이거 애들이 했잖아. 아, 짜증나네.
아, 임신했어?
이거 대지 마라.
아, 내 말은 민폐다.
아! 그럼 짝 해야지. 짝.
고들이 하면 되겠다.
공부는 잘 하나?
고들이 대주네 또,
오! 3점.
뭐 됐고
고들이를.
3점.
지가 들고 있겠지.
또
3점, 고! 또 그거 3점이다 이래 할 거 없지.
아이고 뭐 무슨 무슨 병으로?
네, 내가 한 번 더 싸줄게.
그러면 죽겠네 금방. 왜 안 죽는데?
광하겠다, 그러면.
그지?
아, 아, 이래 되면 조금 곤란한데. 한데, 한데, 하는데.
아닌가 이게?
올랐다.
올라왔다.
할 게 뭐 있지? 누가 1등이고?
이제 없다. 저기 광이 두 개나
없어요.
내가 1등이가.
되는데 뭐 올라.
에이, 천만해야 되는데.
내가 천점 거지.
2점, 3점, 4점,
다가 있네, 불은.
오점.
5점. 5점 양피가.
오점 양피가 커, 컸다.
오, 맞네요.
저 무당 때리려고. <laughs> 시간 저러고 있네.